언니!
어, 깜짝이야.
피카츄 돈가스.
와!
음, 아, 옛날 생각나. 나 초등학교 때 맨날 맨날 먹었는데, 진짜. 어, 좀 더 커졌네요, 피카츄 돈가스가.
우와. 어, 이거 하나 주세요. 얼마예요?
저 완전 맛있겠다. 엽전 두 개요?
엽전 두 개. 귀여워.
언니, 진짜, 진짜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
피카츄. 먹어볼게.
추억의 돈가스예요, 완전. 줄 서서 먹는데요. 헉, 진짜요?
형, 유라야, 이거
뭘 왜? 네.
떡꼬치 같아. 그냥 학교 앞에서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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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스야.
아, 진짜요? 어, 마, 맞아요. 맞아요. 그런 맛이에요, 약간.
난 이게 토마토 소스인 줄 알았는데 소스가 아니야.
<laughs> 토마토 소스! 나 먹어볼게.
맛있다.
아, 이 맛이다.
어, 이, 이 소스.
아, 어떻게 추억 돋아! 추억 돋아! 미치겠어. 진짜 이거는 이게 옛날에 먹어본 사람들 다 좋아할 거예요.
음, 완전 옛날 그 소스다.
아, 맛있어.
예.
네, 옛날에 이런 맛이었어요.
음, 맛있어.
맛있죠?
음.
이게 잘하는 집, 잘 못하는 집을 어떻게 구별하냐면 바삭바삭한 집, 눅눅한 집.
음. 바삭바삭해.
네, 완전 바삭바삭하잖아요, 지금.
아.
피카츄 다 먹으면 사상이 팔다리랑 귀 먼저 나와. 몸만 남아, 이렇게 맨날.
몸인지도 모르겠어, 이거는.
그러니까요.
어, 이 떡꼬치 하나만 먹어보면 안 돼요? 이거 완전 추억인데. 으, 나 학교 다닐 때 먹었어! 언니 학교 끝나면은 학교 앞에 이거 떡꼬치집이 있었어.
음, 네. 어, 떡꼬치.
나 맨날 사 먹었어, 하나씩.
나 피카츄.
어, 감사합니다.
센스다.
잘 먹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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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뜨거워. 음, 음.
맛있어요?
먹어봐, 먹어봐.
맞아요?
너무나 아름다운 추억들.
응, 응, 맛있지?
음, 맛있다.
응. 아,
바로, 바로 튀겨주니까 맛있네. 완전 쫀득쫀득해.
감사합니다.
음, 안녕히 계세요.
아, 교복 입었을 때 생각나.
음. 어, 진짜 맛있다. 난 이때 교복 안 입었을 때.
넌 뭐 입었어?
초등학교 때.
아, 진짜? 아, 언니 나이 또래는 진짜 이거 환장한다, 진짜 환장해.
피카츄 실종. 진짜요? 똑같이?
음.
우리, 우리 피카츄. <laughs> 이거 보시는 분들 다 와! 이럴걸요?
그러니까.
네. 왜냐면 지금은 파는 데가 많이 없어요.